할렐루야. 네, 수요밤 나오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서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지난밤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로 정말 어려운 비도 많이 오고 그런 밤이었는데 또 이 충청 지역에 좀 많은 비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비 피해가 없이 또 이 장마 기간을 잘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새벽에 그렇게 밤새 난리를 쳤는데도 새벽에 우리 성도들 많이 나와서 기도하는 거 보고 제가 좀 놀랐습니다. 축복합니다. 초중고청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이제 여름이 지나고 가을과 겨울로 접어들면 이제 길가에 붕어빵이 이제 많아지죠. 재료가 이제 붕어빵이 들어가면 그 붕어빵 형상의 틀이 나오는데, 뭐 붕어빵은 우리나라 대부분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기호식품 중에 하나고, 저도 이렇게 좀 좋아하는 편이고, 또 중앙시장 가면은 그 풀빵 1,000원에 4개짜리 너무 맛있잖아요. 아십니까? 저 중앙시장 갈 때마다 그 사 먹고 그러는데, 가성비도 좋고, 몇 달 전에 그걸 맛있게 먹고 있는데 익명성이 있으니까 제가 누군지 모를 거니까 막 먹고 있는데 어떤 분이 그 시장이 떠나가더라 목사님 저를 부르는 거야. 아, 아니 풀빵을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데 그냥 살짝 와서 인사를 할 것이지. 목사님, 그래가지고 아유, 신분이 노출돼가지고 아주 낯이 뜨겁습니다. 그래서 뭐 불렀으니 어떻게 해서 하나 먹으라고 줬더니 또 안 먹는데요. 이 붕어빵 틀에 들어가면 이제 붕어빵이 나오지 않습니까? 인생도 하나님의 형상의 틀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형상 닮은 작품이 나오는데요. 그렇게 작품이 나와야 되고 그렇게 나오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십니다. 에베소 2장에 보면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는 말씀이 나와요. 영어에 포임 해가지고 작품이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그게 뜻입니다. 붕어 틀에서 붕어빵이 나오듯이 하나님의 형상의 틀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이 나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작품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16절에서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말은 너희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런 겁니다. 이게 지금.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면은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같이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붕어빵 틀에 구워진 빵처럼 우리가 예수 닮은 사람, 예수 닮은 꼴, 예수를 믿는 기간이 오래될수록 바리새인들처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예수를 닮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형상에 이르도록 자라가라는 말씀이 있죠. 마치 내 자녀가 내 외모와 성격을 닮듯이, 참 인간의 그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섭리가 너무 놀라웠어요. 그 어떤 그 인간의 그 보이지도 않는 DNA, 그 작은 DNA, 그 부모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의 성향, 성격, 외모, 그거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 조금만 보이지 않는 그 칩에 놀라운 하나님의 삶 섭리고 기가 막힌 겁니다. 그래서 마치 내 자녀가 또 내 손자, 손녀가 내 외모와 성격을 닮듯이 영적으로 성령 안에서 거듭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바뀌어진 그런 예수 닮은 사람이 되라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5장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보고 내가 5년, 10년 됐고 15년, 20년 예수를 믿었을 때 나를 보고 예수가 느껴져야 된다. 나를 만나고 대해본 사람이 마치 예수를 만나고 대한 것 같은, 이렇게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표정이 같이 어두워지시는데요. 그것이 예수를 본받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내게서 예수의 냄새가 나야 되고, 오래 믿었으니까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사람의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를 오래 믿었고 그분의 영향과 말씀과 은혜를 받았다면 예수의 냄새와 그분의 그 분위기가 나는 것이 당연하다 이게. 그래서 예수의 냄새가 나고 예수의 향기가 나고 예수의 분위기가 나야 된다. 할렐루야. 무슨 얘기냐? 온유함이 있고, 사람 되게 온유해. 까칠하지 않고, 그리고 사랑이 있고, 아주 냉혈동물 같지 않고 사랑이 있어. 이런 거예요. 그 예수의 냄새라는 게로 제가 풀어보는 겁니다. 덕이 있다. 말에 덕이 있고 이런 거예요. 같은 말이라도 누구 디스나 해서 기분 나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들으면 기분 좋은 말을 하는 거예요. 덕이 있어요. 오래 참고 확 아무거나 가지고 화를 내고 그런 게 아니라 참고, 이게 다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그런 거 아닙니까? 성품 같은 거. 근데 그런 것을 통해서 뭔가 좀 다르다. 그 예수의 냄새가 느껴진다. 이런 겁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으라는 것이 막연한 것이 아니라 우리 실생활에서 구체적으로 적용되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얼굴만 봐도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예수 닮은 분위기. 제가 몇 주 전에 제가 영국에서 안수받았던 웨일즈의 그 히스처치의 그 버남하이언 목사님을 제가 늘 기억을 하는데, 누가 봐도 예수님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 웨일즈의 성자로 그 당시 불리었거든요. 그 교회에서 다니다 거기서 목사 안수 받았는데 그 누가 봐도 정말 정말 다른 사람이야. 그래서 그런 예수 닮은 분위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걸음걸이만 봐도 느껴질 수 있는 예수 닮은 분위기, 기도하는 자세 하나만 봐도 뭔가 다른, 그죠? 대화를 해봤을 때 다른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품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얘기하려면 얼마나 많겠습니까만은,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삶에서 우러나오는 예수의 냄새. 아멘. 그래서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고린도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늘어날 때 저절로 이 사회가 교회에 대한 좋은 이미지가 되고, 제가 지난주일 낮에 말씀대로 세상에서 인정받는 우리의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만 갇혀있는 믿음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세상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 하는 짓이 꼭 지혜비다, 아니면 지엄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자식은 부모를 닮게 돼 있으니까 그 삶을 저절로 닮는 게 많지 않습니까? 우리 이제 저희들 영국에 와서 이제 바로 그 다음에 태어난 게 우리 홍요한 전도사가 벌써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전도사를 하고 있는데요. 6, 7살 때, 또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아주 본능으로 살 때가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6, 7살 때로 저 기억하는데, 완전 본능으로 충만할 때 뭐가 좀 화가 나가지고, 뭐가 화가 나셔가지고 우리 홍요한 전도사님이 현관으로 가더니 거기서 막 그 신발 놓고 그 더러운 곳에 확 누워가지고서 막 옷을 더럽히면서 땡깡을 피는 거예요. 이 얘기를 우리 사모가 이제 처갓집 가서 외할아버지, 저희 이제 이용식 목사님, 저희 장인어른 딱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저희 장인어른이 빙그레 웃으면서 흐뭇해 하시는 거예요. 왜냐? 자기가 어렸을 때 그랬다는 거예요. 자기가 부모가 뭐라고 하면은 자기는 아예 똥통에 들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모 한마디 부모 연맥에 옷 더럽힌다 이게야. 근데 꼭 그 외할아버지의 피가 내려가서 저를 닮지는 않았고 외가족의 피가 내려가서 그래서 그 우리 장인어른께서 너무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하는 짓이 꼭 누구 닮았냐. 예. 여러분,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자꾸 점점 더 예수 닮은 행동과 말과 친절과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 성도가 많은 교회가 있을 때, 그런 성도가 많은 그 교회가 지역에서 인정받고 사랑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닮은 삶을 살면 하나님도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도 보람이 있고, 그래서 그러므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을 지난주 말씀을 몇 번 드렸는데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언어와 행실, 그래서 또 반복되는 얘기지만 예수 믿는 우리는 말하나 행동하나 결정하나 아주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주 조심해야 돼요. 나 개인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욕먹을 수 있으니까, 교회가 욕먹을 수 있으니까 교회 생활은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 지혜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6.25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인민군 후퇴하면서 한 교회 집사를 붙잡아다가 무거운 군수품을 짊어지고 가게 했습니다. 이 공산 이 사람이 집사인지 교회단인지 뭐 관심도 없었고 뜨거운 불볕더위에 한 20리를 가자고 하더랍니다. 20리면 4km에 10리가 4km니까. 그때 이 집사님 그 무거운 군수품을 지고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아주 웃으면서 짐을 지고 갔습니다. 이건 은혜 받은 사람이라 막 늘 기쁨이 있었어요. 20리를 다 가자 인민군이 짐을 내려놓겠습니다. 이때 이 집사님은 아니 나도 아직 좀 괜찮다고, 내가 좀 더 지고 갈 수 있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옵니다. 누가 오리 가자고 하면 10리 가줘라. 이 말씀 그대로 실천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20리 가지고 조금 더 가고 싶었던 가겠다고 예수님 말씀을 실천한 것이죠. 예수님이라면 그렇게 하셨을 거니까. 예수 믿는 자기도 그렇게 예수님처럼. 그래서 10리를 더 갔어요. 4km 더 갔어요. 그래 인민군이 요구하지 않은 거리를 간 겁니다. 10리를 더 갔을 때 인민군이 그런 말합니다. 사실은 아까 20리 지점에서 너 짐 내려놓고 거기서 총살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자기 편이 아니고 거기까지만 이용하여 먹고 이제 사살하려고 했던 겁니다. 후환을 없애려고. 자기들이 자기 간 길을 또 추적당할 수 있으니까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당신의 그 친절에 감동돼서 우리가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거기까지 지어준 것도 사실 고마운데 요구하지도 않은 16km 더 가게 해서 그것이 감동돼서 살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공산당이 하는 말이 날래 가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살아서 남한으로 내려온 겁니다. 이분이 그 간증한 겁니다. 만약 이 집사님이 그에게 등골이 오싹한 거예요. 만약 20리 지점에서 인민군이 짐을 내려놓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아우 잘 됐다고 얼른 내려놓았다든지, 아니면은 짐을 지고 가면서 지고 가긴 하는데 얼굴에 불만이 꽉 찬 얼굴로 갔으면 인민군의 총탄에 죽었겠죠. 여러분, 우리가 어느 곳 어느 곳에서든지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사랑과 실천을 실천하면, 예수의 사랑을 실천하면 그것이 예수 닮은 사람, 예수를 본받는 사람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막연할 수 있는데 우리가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서 적용할 수 있는 것을 제가 말씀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도 영광 받으시고 또 나도 그 열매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 친절함과 부드러움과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를 받은 만큼 그 은혜를, 그 사랑을 잘 실천해서 내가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어느 곳, 제가 식당 가서 뭐 칩 좀 얘기했잖아요. 하나에 조금만 얘기한 거지만 그런 모든 곳에서 내가 만나는, 내가 있는 곳에서 예수님의 사랑과 작은 것이라도 실천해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고요. 좋은 관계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영국에 있는 동안 수도 없이 경험했던 그 영국 사람들의 친절, 잊지 못할 추억입니다. 우리가 어느 나라의 좋은 이미지를 기대를 가지고 갔다가 살다 보면 실망을 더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사람도 뭐 기대를 가지고 탁 가봤더니 사귀어보면 또 먼지도 나고 뭘 실망할 일이 있는 것 마찬가지. 영국도 그럴 수 있지 않겠어? 한 나라인데 젠틀맨 나라라고 가지고 가보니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영국 사람들 민낯을 제가 볼 수 있으니까 한 4년 살았으니까. 근데 참 영국에서 4년 살면서 이 사람들의 친절함이 참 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참 많이 생각한 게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기독교 국가, 천년이 넘는 그 말씀이 뿌리 내린 국가는 역시 신사의 나라가 맞구나. 그 말씀의 열매가 맺는 것을 봤습니다. 갈라디아 5장에 성령 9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나오는데, 근데 특히 자비가 영어의 kindness, 친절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임했던 나라, 또 100여 년 전에 웨일즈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 뭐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열매가 친절한 거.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어디 가도 누구에게나 대부분 친절한 걸 봐요. 그래서 이 나라가 왜 젠틀맨이라, 왜 이 나라가 젠틀맨 나라가 됐냐? 성경 말씀대로 그대로. 저희가 우리 큰 딸을 낳았을 때도 그 영국 좋은 병원에서 다 무료로 그냥 일주일 동안 다 해준, 그런 걸 왜 이렇게 하냐 내가 물어봤더니 성경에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그거를 실천한다는 거예요. 그 성경 말씀은 지금은 좀 뭐 의료 여러 가지 변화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는 우리가 그런 혜택을 받았습니다. 뭐냐, 어쨌든 어디나 가나 누구에게 뭘 물어도 친절한 영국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거의 모든 영국인들이 친절해요. 제가 이제 운전하다 길을 물어볼 때, 그때 내비게이션 없었을 때나 지도를 보고 아니면 또 사람 물어보고 갈 때가 많은데, 언젠가 제가 그 길을 물었습니다. 그때는 그분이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세하게. 그리고 찾아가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을 딱 듣고 가고 있는데 차를 운전하는 거예요. 딱 출발해서 가는데 느낌이 이상해 보니까 백미러로 보니까 이 저한테 길을 알려주는 그 사람이 정신없이 좀 막 헐레벌떡 저를 제 차를 뛰어오고 있는 거예요. 다행히 그때는 뭐 빨리 달릴 수 있는 거리는 아니어서 금방 그 차를 세울 수 있었는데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차를 세웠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오더니 아까 자기가 알려준 그 길도 맞지만 자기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다른 길로 가면 더 빨리 가고 편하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또 자세하게 약도까지 그리면서 그 길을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니 이 사람 이 친절이 참 대단하다. 굳이 뛰어와서까지, 굳이 뛰어와서까지. 그래서 그 길을 편하게 한 거를 떠나서 이 사람의 이 친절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벌써 20, 30년 됐지만은. 그러니까 이런 친절의 감동 에피소드가 참 많습니다.
이 나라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부 정책으로 그렇게 게 아니라 성경 말씀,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복음이 들어간 나라의 열매가 이런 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이 제대로 뿌리내린 나라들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가 이런 친절입니다. 성경에 나온 자비가 kindness, 그 말씀 이제 말씀드렸어요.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아시안 사람입니다. 그죠? 길에 한번 물어준 거 친절하게 가르쳐주면 저는 좋게요. 뛰어와서까지. 그죠? 그런 친절이 몸에 밴, 나그네에게 친절을 밴 이런 것입니다. 이런 걸 제가 많이 본 거예요. 야, 그래서 기독교 국가의 문화는 이런 열매가 있구나. 교회만 흥왕하는 게 아니라 이런 열매가 있구나 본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복음으로 바로 선 교회, 복음이 제대로 들어간 교회, 성령이 건강하게 역사한 교회는 모든 그게 성도나 직분자가 굉장히 친절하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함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판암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교회에서는 절대로 큰 소리 나서는 안 되고 늘 조심해야 됩니다. 늘 조심해야 돼요. 이 몸된 교회잖아요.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교회들을 좀 방문해 보고 영국에 있을 때, 특히 한국에 있을 때 이런 교회 가보면 부흥하고 그리고 건강한 교회의 여러 가지 나타나는 볼 수 있는 그 인상 중에 하나가 가장 첫 번째 느끼는 특징이 친절입니다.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입구에서부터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 가족들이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예배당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제가 두세 달 전에, 지금도 약간 충격인데요. 제가 원주 가서 주일밤 한 예배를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북원침례교라고. 와, 저희 교회 정도 인원 사이즈인데 얼마나 성령이 지금 저희도 뜨겁다고 이 정도는, 이 정도 교회는 A급이라는 얘기를 저희가 많이 듣고 있는데요. 이 시대 보편적으로 비교할 때. 근데 저희보다 한 단계 위일 것 같아요. 얼마나 성령이 뜨거운지 7, 80년에 뜨거웠던 그런 영적인 분위기를 제가 그 교회에서 느꼈습니다. 지금도 인상. 그래서 그 교회 목사를 제가 가끔 지금도 통화를 하고 있는데, 근데 성령이 그렇게 뜨거운데요. 제가 딱 들어갔는데 얼마나 친절한지 성도들이. 우리 교회도 친절해도 한수인 것 같아요. 예배 마친 뒤에도 강사에 대한 거라든가 의전에 너무 친절한 거예요. 이게 성령의 건강한 역사를 하는 것이죠. 네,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데 성도들이 그 은혜에 취해서 너무나 친절한 거예요. 안내부터 시작해서 뭐 예배 마친 뒤에도까지. 예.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이런 사랑을 더욱더 느낄 수 있는 건강한 우리 판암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또한 우리 미션입니다. 비가 어제 많이 왔습니다. 또 농사 짓는 분도 좀 걱정스러운 것도 있지만은 근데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좀 문제는 있지만은 지금 세계적으로 또 물 부족 사태가 있는, 물 부족으로 고생하는 분들 많고, 제가 스페인에 2년 있을 때 보니까 너무 비가 안 와가지고 막 국토 3분의 1, 4분의 1이 막 사막화돼 가는 것을 봤는데요. 이런 비가 올 때 이런 스토리 하나가 있습니다. 어느 비가 많이 내리던 날 미국 피츠버그 한 가구점 앞에서 초라한 모습의 할머니 한 분이 서 있었습니다. 그분이 서성거리고 있었어요. 이때 가게 주인이 보니까 할머니 한 분이 가게 밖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비가 오는데. 그래서 이 가게 주인이 할머니 보고 가게 안으로 들으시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잘 믿는 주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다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들어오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하는 말이, 난 가구를 사려고 서성거리는 것이 아니고 누가 나를 데리러 온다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주인이 알고 있다고. 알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말고 들어오시라고. 그래서 이 안에서 기다리시라고 안으로 모셨습니다. 소파에 앉게 하고 따뜻한 차 한 잔까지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그 할머니에게 그 차 번호가 어떻게 되는지, 뭐 할머니 데리고 모시러 오겠다는 할머니 차 번호가 어떻게 되냐고 내가 확인해 드리겠다고 했어요. 안에 들어오라고 한 것만도 감사한데 차 번호를 알려달라고 해서, 근데 몇 번이나 이 가게 주인이 밖으로 나가서 차가 오나 안 오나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도착했는지 안 했는지. 정말 이런 친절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 주인은 차가 올 때까지 그 할머니가 따뜻한 예수의 사랑으로 친절을 베풀어요. 아무 조건 없는 가구 사러 온 사람이 아니야. 요즘 굉장히 이기적이고 조건적이고 내게 조금이라도 이득이 되냐 아니겠다 하시잖아요. 이 가게 주인은 그냥 할머니가 안 돼서 맞는 것이 비 오는데 그렇게 한 거예요, 그냥. 그리고 승용차까지 번호까지 확인하고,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시간 얼마 안 돼서 그 할머니를 모시러 오는 차가 와서 그 할머니 차를 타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 있었던데 며칠 후에 가게점 주인이 미국의 대재벌, 그 당시 대재벌, 세계적인 재벌 강철왕 카네기로부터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내용인즉 며칠 전 비 많이 오던 날 제 어머니께 베푸신 당신의 친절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서 플러스가 뭐냐? 우리 회사, 이 카네기가 스코틀랜드 사람이거든요. 영국에. 우리 회사와 고향 그리고 스코틀랜드에 집을 짓게 되는데 필요한 일체의 가구를 당신 손에 맡기겠습니다. 네. 이 사람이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된 겁니다. 돈벼락을 맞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수의 사랑을 부지 중에 베풀었는데 이런 생각지 않았던 은혜를 입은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다가 복을 받았다고 성경 말하건대, 우리도 늘 하나님의 우리 받은 바 은혜, 이것을 여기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은혜와 사랑과 친절, 따뜻함을 누구에게든지 베풀어서 10명만 아멘합니다. 누구에게든지 베풀어서 이런 우리가 어떤 것을 받을까 생각하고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좀 팁을 얘기했지만 뭐 기대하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분도 가게 주인도 뭘 기대하고 한 건 아니에요. 그냥 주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뿐입니다. 그죠? 이건 이 시대는 너무나 조건적이고 이기적이고 상대적이잖아요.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에게든지 사랑을 베풀어서 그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내게도 복이 될 수 있는, 아브라함이 부중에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 같아도 천사를 대접하다가 복을 받잖아요. 아들 낳는 기약을 언약부터 시작해서 거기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랑을 베푸는 우리 자신에게도 좋은 소문뿐만 아니라 우리 판암교회도 좋은 소문 나는 우리 판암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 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제가 크리스찬 그리스도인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게 시작이 사도행전 12장 26절에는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기 시작했다 그랬어요. 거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제자들이다, 예수를 따르는 무리들이다, 생도들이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안디옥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게 됐는데 왜 이렇게 칭함을 받느냐? 마치 그 안디옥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같은 그런 의미가 있었어요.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 꼭 예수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크리스찬인 얘기가 나오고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궁극적 의미는 예수를 따르는 자, 예수를 따르라는 의미이긴 한데 우리도 예수 같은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되어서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 칭함받은 그냥 너무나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너무 많아진 겁니다. 안디옥 성도들이. 그걸 크리스찬에게 나왔고, 그러면서 안디옥 교회가 그걸 끝난 게 아니라 엄청난 부흥을 하게 됩니다. 선교사도 파송하고. 그죠? 오늘 본문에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이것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되라. 예수 닮은 사람이 되라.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를 닮자. 아멘. 그래서 10년, 20년, 30년 정도 믿었으면 뭔가 예수의 분위기가 느껴지고 예수의 향기가 나고 좀 더 강조한다면 예수같이 느껴지는, 그래서 호감이 가고 매력이 가고 만나고 싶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은혜로운 여러분의 삶의 믿음의 열매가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하려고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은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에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받아 살면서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들은